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늘 함께하고픈 로또하는 똥돼지, 똥밭의 금돼지입니다. 반갑습니다. 907회 추천 3수와 반자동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살펴보시고 여러분들 마음에 드시는 숫자 있으시면 꼭 챙겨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추천 3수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난해 906회 추천 3수 결과는 17번, 28번, 37번 중에 28번만 당번 출연을 보였고요. 907회는 추천 3수 모두 출연하길 바라면서 907회 추천 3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907회 추천 3수입니다. 1번, 13번, 37번으로 잡아보았습니다. 첫 번째 후보군 1번, 10번입니다. 1번, 10번에서 1번 한번 스타트 예상하면서 한번 잡아보았고요. 10번 역시도 가능한 숫자이기도 하지만 일단 단번대 강수로 한번 보고 1번을 선택을 해보았습니다. 자세한 것은 잠시 뒤에 자료와 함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후보군 13번, 20번입니다. 13번, 20번 이수 중에 출연 가능성 열려있기 때문에 한번 후보로 설정을 해보았고요. 이 중에서는 13번을 선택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후보군 19번, 28번, 37번입니다. 즉 영합번호입니다. 영합번호이고 지난해에 이어서 이번 회차 역시도 영합 출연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영합을 후보로서 이제 선택을 하게 되었고요. 이 중에서는 19번, 37번 두 개를 놓고 갈등을 하다가 일단 37번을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19번 역시 만만치 않은 번호이고요. 그렇다고 해서 19번, 37번이 이수 모두 나오기는 약간 버거워 보이기 때문에 일단 37번을 제가 선택을 해 보았습니다. 간단하게 한번 자료 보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좌측에 보시면 널 위해 준비했어입니다. 지금 현재 2회 연속 출연 중입니다. 지난해도 언급을 드렸지만 이전 과거 복귀에는 4회, 5회 연속 출연한 이력도 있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접근해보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이번 회차 역시도 출연에 관심을 두고 접근하시는 게 어떨까 그렇게 생각이 되어졌습니다. 그 와중에 이렇게 13번을 제가 선택하게 되었고요. 13번을 선택한 이유, 가장 큰 이유는 지금 현재 제일 우측 자료를 보시면 지금 현재 907에 20번, 13번입니다. 20번, 13번이고요. 지금 현재 연속 출연 가능성 충분히 열려있다 그렇게 제가 판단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20번, 13번 중에 20번 같은 경우에는 제 영상에서는 소개해드리지 못했지만 카페나 다른 사이트에서 제가 올려드린 자료에서 20번이 지금 현재 약수로 처리되었기 때문에 3-6 필터에서 약수 처리된 숫자이기 때문에 과감하게 13번을 선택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번 회차 널 위해 준비해서 자료에서 6번, 7번, 13번, 17번에서 13번을 선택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필터 20번, 13번에서 13번을 선택을 하게 되었던 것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자료를 보시면 회오리입니다. 지금 현재 영상 자료 모음 2탄에서 설명을 드렸었는데 2회 연속 제외되었기 때문에 필출한다고 보시고 접근하시기를 바라고요. 그래서 저 역시도 필출의 무게를 두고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제가 19번과 37번 영합에서 19번, 37번에서 37번을 선택한 가장 큰 이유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나름대로 회오리 자료에서 출연을 한다면 37번, 25번 그리고 29번 중에서 가능하지 않을까 그렇게 한번 내다보고 있습니다. 이 중에 지금 현재 영합번호에서 지금 현재 출연 가능성이 열려 있기 때문에 일단 영합 중복된 숫자 37번을 제가 선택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조심스럽게 한번 살펴보시고 제가 선택한 번호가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이 보실 때 좋아 보이는 번호가 있으면 필히 꼭 챙겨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회오리 자료에서는 필히 일수라도 꼭 챙겨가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세 번째 자료를 보면 1번 10번입니다. 지금 동형수 자료라서 지금 이제 1번 10번이 지금 이제 13회 연속 출연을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최대 연속 제외는 14회 연속이 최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회차 조심스럽게 접근하시고 관찰하실 필요는 충분하다 그렇게 판단이 되어졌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1번에서 4번 사이에서 스타트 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기 때문에 이번 회차 조심스럽게 한번 1번 스타트 예상을 해보게 되었던 것입니다. 지금 현재 1번 10번 중에 출연 가능성 열어두고 접근을 한번 해보고 있고요. 이번 회차가 아니더라도 다음 회차 14회 연속 제외가 되더라도 다음 회차는 14회가 맥심이기 때문에 필히 다음 회차까지도 연장해서 한번 관찰해 볼 필요는 있다고 생각이 되어지는 자료입니다. 조심스럽게 이번 회차부터 한번 생각해 보시고 잘 체크하시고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외톨박이 자료 오랜만에 제가 보여드리는데요. 외톨박이 자료 역시도 지금 현재 데이터가 4수인데 1번, 10번, 36번, 44번입니다. 이 역시도 조심스러운 데이터이고요. 지금 현재 제가 1번과 44번도 조심스럽게 살펴보고 있는 와중에 지금 이제 이 데이터 역시도 1번, 10번에서 이렇게 출연이 조심스럽기 때문에 양쪽 다 중복수인 1번을 무시 못하는 숫자라고 여겼고, 그래서 제가 1번을 선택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외톨박이 자료도 한번 유심히 잘 살펴보시고 좋은 숫자를 한번 선택해 보시는 게 어떨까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나름대로 1번, 10번 동형수가 출현하지 않는다면 여기서 볼 때 동형수를 제외한 나머지 36번, 44번 중에 한번 관찰해 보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아닐까 그렇게 판단이 되어지고요. 여러분들이 보실 때 여러분들 기준에 맞게 좋은 숫자 잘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영합 세 번째 후보군으로서 영합을 제가 사용을 하였습니다. 지난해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난해는 2회 연속 제외가 되었기 때문에 출연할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이렇게 이월될 가능성도 말씀드렸고, 콕 집어서 이렇게 28번을 사용을 하였는데 28번이 출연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쭉 보시다시피 이렇게 연속 출연이 강합니다. 연속 출연이 강하기 때문에 이번 회차 역시도 19번, 28번, 37번 중에 출연할 가능성 열어두고 접근을 해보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28번 2월 연속 출연 가능성보다도 19번과 37번 중에 출연할 가능성이 더 높아 보이기 때문에 일단 19번, 37번 중에서 제가 저울질을 많이 한 상태이고요. 그 중에 일단 37번 지금 여기서 회오리 자료에서 출연 비중을 두기 위해서 37번을 제가 선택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19번이 나쁜 번호는 아니고요. 그리고 뭐 19번, 37번이 동반 출연하기는 조금 벅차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37번이 아니더라도 19번이라도 한번 챙겨가 보시고요. 일단 28번 2월 보시는 분은 2월이라도 한번 고민을 한번 해보시고 잘 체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영합에서 19번, 28번, 37번에서 최소한 1수는 출연할 것이다 그렇게 내다보고 있습니다. 조심스럽게 잘 선택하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좌측에 이렇게 번호 도표를 보시면 1번, 28번, 45번입니다. 고정 필터로서 이렇게 쭉 보시면 지금 현재 연속 출연이 가능하다는 것을 한번 눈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회차 1번, 28번, 45번에서도 연속 출연을 한다면 28번이 이월되지 않는 한 1번 45번 중에 출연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되어졌고, 그래서 더더욱이 1번 10번, 1번 10번 자료상에서 1번에 조금 더 무게를 두게 되었던 것입니다. 조심스럽게 잘 보시고 꼼꼼하게 모든 자료 꼼꼼하게 잘 살펴보시고 여러분들 기준에 맞는 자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설명을 드리면 지금 현재 보시는 것은 당번 빼내기입니다. 당번 빼내기이고 여러분들 자료 모음 2탄에서 제가 설명을 드린 자료입니다. 속소 당번 빼내기입니다. 그 중에 지금 현재 지난해 같은 경우에 17번 과감하게 한번 중복수 고정수로 사용을 해보았는데 출연을 보이지 못했습니다. 36번, 2번, 그리고 6번, 그리고 40번 이렇게 계속 4회 연속 중복수 출연을 보였기 때문에 과감하게 한번 지난해 17번을 한번 사용을 해보았는데 출연을 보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회차 역시도 이렇게 중복수 37번 1수가 발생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이 한번 더 욕심을 내고 이렇게 회오리 자료와 동반해서 한번, 그리고 이렇게 영합 자료와 동반을 해서 이렇게 37번의 비중을 좀 더 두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번 빼내기 자료와 함께 한번 잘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열공하세요 자료입니다. 열공하세요 자료이고 신규에서 지금 현재 13번, 37번, 41번 필터와 9번, 10번, 25번 필터가 있습니다. 이렇게 나름대로 제가 지금 신경을 쓰고 있는 것은 누적 필터와 중복된 숫자가 출현을 보인다는 점 한번 고려해 보시고, 이번 회차 신규 필터와 누적 필터 간의 중복수는 이렇게 10번과 37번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한번 둘 중에 10번이나 37번 중에 선택할 필요는 충분하다 그렇게 판단이 되어지고, 여기 역시도 1번과 10번이 동시에 이렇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나름대로 1번과 37번 이렇게 2수를 선택한 격이 되는 것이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열공하세요 자료에서 신규 필터 중심으로 한번 각각 1수씩이라도 한번 선택해 보시는 건 어떨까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모든 자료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여러분들 기준에 맞는 그러한 숫자 선택하시고 여러분들 분석에 맞는 그러한 숫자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907회 추천 3수는 1번, 13번, 37번으로 잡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실 때 다른 숫자가 마음에 드신다면 교체 사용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지 않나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제가 추천드렸던 3수는 정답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생각과 여러분들 분석과 비교해서 괜찮다 싶으시면 참고해 보시고요. 아니면 그냥 아, 이렇게 추천 3수를 잡는 사람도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907회는 좋은 결과 있길 바라면서 추천 3수를 이용한 반자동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906회 반자동 결과부터 살펴보겠습니다. 906회는 이렇게 받은 수에서 28번만 출연을 보였고, 그리고 받은 수에서는 이렇게 14번만 출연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2회 이상 받은 수 8번, 30번은 역시 흐름대로 제외가 되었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907회 반자동 살펴보겠습니다. 907회 반자동입니다. 투입수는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던 1번, 13번, 그리고 37번입니다. 그리고 발행시간은 금요일 오후 3시 정각에 이루어졌고요. 발행장소 또한 똑같은 장소입니다. 분홍색 바탕이 투입수를 나타내고요. 하얀색 바탕이 받은 수를 나타냅니다. 이렇게 빨간색 글씨는 2회 이상 받은 수를 표시해 보았습니다. 받은 수 횟수별 분류해서 따로 이렇게 모아봤고요. 이번 회차는 2회 이상 받은 수 39번 1수밖에 없습니다. 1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번 회차 약수로 접근하시는 것이 맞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잘 체크하시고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회차 여러분들이 살펴볼 나름대로 유력한 숫자 받은 수 중에서 조금 더 관심있게 살펴볼 숫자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10번 같은 경우에 단번대 제외가 되면 스타트로서도 충분히 가능한 숫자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되어지고요. 일단 단번대 제외될 가능성보다도 일단은 낮지만 그래도 조금은 가능성 열어두시고 한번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비록 제가 후보에서 1번, 10번 중에 1번을 선택을 했지만 10번 가능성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10번 스타트 하는 조합 패턴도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것이 좋지 않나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꼼꼼하게 잘 사용하시고 관찰 잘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19번입니다. 19번 역시 영합으로서 19번, 37번 놓고 37번을 제가 선택을 했지만 19번 역시 조심스러운 숫자이기 때문에 비록 같이 출연할 가능성이 낮기 때문에 제가 선택을 한 것이고요. 아니면 나름대로 19번, 37번도 이렇게 2수 출연 가능성도 열어두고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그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조심스럽게 여러분들 자료와 비교했을 때 괜찮은 번호다 싶으시면 한번 고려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21번 1번과 더불어 동것을 이룰 수 있는 그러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숫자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되어지고요. 특히나 지금까지 지금 20번, 21번, 22번 구간이 계속 장기적으로 잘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구간에서는 21번이 가장 돋보이는 숫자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잘 살펴보시고 꼼꼼하게 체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27번 역시 한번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되어지는데요. 일단 그 기준으로서는 이번 회차 단번대 강세가 또 이어질 경우에 27번이 엔딩으로서도 충분히 자격 있는 그러한 숫자로 보여지고요. 아니면 5구나 아니면 4구에 충분히 앉을 자격이 있는 그러한 숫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조심스럽게 지난해에 이어서 이렇게 37번과 동것을 형성시키는 것도 나쁘지 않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난해 언급을 드렸지만 7것수가 지금 것수 중에서는 동것 발생을 못 시킨 지 가장 오래된 것수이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매회 7것수에 대한 동것 발생 여부를 항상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회차 역시 한번 조심스럽게 접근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이번 회차는 이렇게 10번, 19번, 21번, 27번을 나름대로 여러분들 한번 꼼꼼하게 체크해 보시라고 추천드렸고요. 나머지 숫자들도 여러분들이 보실 때 괜찮다 싶으시면 필히 사용하시고 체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복귀표 보면서 흐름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2회 이상 받은 수 2수였는데 모두 출연을 보이지 못했습니다. 역시 2회 이상 받은 수는 대부분 나름대로 이렇게 약세로 이어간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회차 역시도 약수로서 사용을 하시는 것이 어떨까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물론 간혹가다 이렇게 1수일 때 출연을 보이고 3수일 때 출연을 보이지만 대세는 약수라는 것을 한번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회차 39번 약수로 사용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특히나 39번 같은 경우에는 지난해도 언급을 드렸지만 당분간은 약수로서 적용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한번 약수로서 사용하시기를 제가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받은 수에서 지난해 같은 경우 1수 출연했습니다. 최근 경향으로 보면 1수 출연 이후 이렇게 다출로 이어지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번에 저도 한번 다출 가능성 한번 염두하고 접근하시는 것이 어떨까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조심스럽게 평균적으로 모두 제외되기보다도 최소한 1수라도 출연을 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보실 때 확인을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일수 출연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지만 그래도 연속으로 일수 출연할 가능성은 전무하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물론 이렇게 뽑을 뒤에 다시 일수 출연을 보인 적이 있지만 대부분이 연속 출연보다는 이렇게 다시 다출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회차 받은 수 전체 2-3, 약간 더 보시는 수가 많을 때는 2-4까지 가능성 열어두시고 접근하시는 것이 맞지 않나 그렇게 생각되었습니다. 안전하게는 2-4로 하시는 것이 가장 안전해 보이고요. 아니면 좀 타이트하게 잡으실 분은 2-3으로 잡으시는 것이 좋지 않나 그렇게 판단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앞서 추천드렸던 사수도 꼼꼼하게 잘 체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연속 제외될 가능성보다도 제외 뒤에는 이렇게 출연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일단 이번 회차 제가 추천드렸던 사수 꼼꼼하게 잘 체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루두루 잘 살펴보시고요. 앞서 보여드렸던 자료들도 꼼꼼하게 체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으로 907회 추천 3수와 반자동 설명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따뜻한 주말, 대박 주말, 행복한 주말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대박을 기원하는 로또하는 똥돼지, 똥밭의 금돼지였습니다. 긴 시간 수고 많으셨습니다.